네, 백칠십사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할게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봐야 돼요. The author 하면 네, 작가는 noted 하면 주목했다는 뜻이에요. 이 that이 바로 접속사가 되겠죠. 주어하고 동사가 나오고 뒤에 that절이 나오면 얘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뒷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라는 사실이고요. In terms of time에 대해서 시간의 관점에서는요. 백 년은 정말로 모두 그렇게 길지는 않, 백 년이라는 시간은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백 년은 길지 않는다 해서 여기서 이제 알아놔야 될 포인트는 백 때문에 year s를 붙였거든요. 그러면 얘를 단수 취급할까 복수 취급할까 그거의 문제입니다, 지금. 그래서 isn't를 쓸까 아니면 aren't를 쓸까의 문제인데 얘는 백 년이라는 말은 단수죠. 이건 백 년은 단수죠. 단수 동사 써야 됩니다. 만약 백 년이 된 뭐 기계들, 그럼 기계가 여러 가지가 되기 때문에 걔는 그때 복수죠. 근데 백 년이란 거는 이게 그냥 하나의 고유명사처럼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백 년. 복수로 취급하시면 안 되고요. 두 번째는 he 얘가 주어고 went가 동사야. 그 다음에 went on to point out that, 그럼 여기서도 선생님이랑 똑같이 얘기한 것처럼 얘랑 똑같은 거야. Noted that, point out that이 돼서 두 번째는 point out that이 돼서 이 that은 역시 또 접속사가 된다라는 거죠. 그럼 뒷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 all of the problems 또 표시해놔봐. 그럼 이 뒤에 나오는 주어 one이야. 그 다음에 that이 또 나왔어. That we worry about 까지를 닫아주면서 얘가 얘를 이렇게 꾸며줘야 돼. 그럼 내가 접속사 한번 때렸어. 이 접속사가 이 접속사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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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해놔. 그 다음에 all of the problems라는 주어를 쓰고 그 다음에 얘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를 또 쓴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worry 뒤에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목, 목관을 때린 거야. 그럼 우리는 지금 뭐가 필요해? 그럼 뒤에 이 that 뒤에 완전한 문장이 필요해. 동사가 필요하거든. 이 동사를 써야 돼. becoming. 그러면 얘가 과거니까 became으로 가거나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얘기를 하면 become으로 가야 되겠죠. 왜냐하면 주어 problems가 복수니까. 그래서 로는 여기에서 이 자리에 얘가 나오는 게 분사가 아니라 동사를 써야 되는데 너 그거 알고 있어를 물어보는 문제가 이 번이에요. 분사를 쓰면 안 돼요. that절 뒤에 주어하고 동사가 나와야 되기 때문이죠. 근데 여기서는 뒤에 일반적인 내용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백 년이 지나면 어떤 문제들도 네가 야, 그거 별거 아니야. 요런 의미가 있어. 그러면 얘는 그냥 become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고요. <clears throat> 삼 번으로 넘어갈게요. 삼 번은 nice way가 돼서요. way를 뒷문장에서 to부정사로 이렇게 형용사적 용법으로 꾸며주는 거예요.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죠. 네, 몇 가지 관점을 얻을 수 있는 정말 nice한 방법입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사 번은 it 다음에 makes가 나왔네. 그 다음에 tomorrow's meeting and next week's soccer game이 목적어가 되고 뭐가 나온다? 이렇게 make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뭘 써? 무조건 쌤이 형용사 쓰라 그랬잖아. 이 형용사가 동사가 들어가고 싶을 경우에는 못 쓴다 그래서 동사 원형 쓴다 그랬죠. 동사 원형이 seem을 썼고요. seem은 이형식 동사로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뭐뭐인 것 같다라는 뜻에서 뒤에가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less important 이렇게 돼요. significantly가 important로 꾸미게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오 번은 that's that is가 되겠죠. That is the reason. 그것이 이유이다. The reason why가 되겠죠. why가 될 때는 뒷문장에 뭐가 나온다? 이것도 완전한 문장의 경우에서만 the reason why야. 만약에 쌤이 불완전한 문장이 뒤에 나오면 that야 이거. 이거 관계대명사로 가야 돼. 이렇게 가야 돼. 근데 뒷문장이 뭐야? It's so important to take a step back. 뒤쪽으로 한번 물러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지. 가주어 진주어지. 완전한 문장이네요. 그러니까 the reason why가 맞지. The reason why에서 관계부사는 앞에 있는 선행사가 생략도 가능해. 그래서 그냥 that's why 이렇게도 쓰지. 줄여서 그냥. 아니면 why를 안 쓰고 the reason만 쓰거나 that's the reason 뭐 it's so important 이런 식으로도 쓰고요. 얘를 안 쓰고 why 자리에 the reason도 쓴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표현 보시면 되겠습니다.